안녕하세요, 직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진옷서 땅요정 키운 지 정확히 20일 되는 날입니다. 스킬을 못 배워가지고 지금 아덴 모으니라고 지금 풀로 지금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덴을 총 450만 모아놔서 지금 소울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 소울도 없고 그레이트 힐도 없어요. 있는 거는 오로지 이 아이언 스킨이랑 elemental speed, 그리고 Iron Skin Spirit, 그 땅요정 스킬 2개랑 triple arrow 하나 배워져 있습니다. 스킬 배우기 전에 제가 반지를 한 개를 덜 만들었죠. 그때 전에 수호 반지 한 개를 만들어 가지고 90방을 만들어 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지에서 수호 반지, 고급 보석 5개가 들어가고 이거는 총 25만 아덴이 들어갈 거고요. 제작비는 5만입니다. 그래서 총 30만 아덴 들어가네요. 네, 성공했고 이거까지 차주면 90방이 됩니다. 방 달성했고요. 그 다음에는 진짜 방어 올리는 게 힘들어요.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이제는 다이아 모아가지고 이런 경갑이나 이런 반지들 이런 것들 이제 사야 되고, 추가적으로 이런 5강 같은 거, 강철부츠 5강 도전해가지고 그 정도 수준이지 막 방어를 되게 스펙터클하게 올릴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좀 정체기가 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됐고, 네, 스킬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으로 배울 스킬은 Elven Gravity 이런 것도 있지만 이건 안 배울 거고요. Elemental Shield는 나중에 아덴 벌면 배울 거고, 가장 우선으로 배울 거는 Blood to Soul이랑 그 다음에 그레이트 힐을 배우겠습니다. 이게 사냥에는 가장 필요한 스킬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것들은 모르겠지만요. 이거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226만 아데나가 들어가요. 지금 돈을 그래도 좀 모아놔서 여유 있게 배웁니다. 자, Blood to Soul 배울게요. Blood to Soul 배웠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트 힐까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힐까지. 그러면은 그힐 있고, 그 다음에 소울 있고, 소울의 스킬은 P50을 소모해가지고 정력옥도 하나 소모하고요. MP를 회복하게 됩니다. P50과 정력옥. 제가 정력옥이 아직 없는데 정력옥을 한번 사볼게요. 근데 정력옥이 굉장히 비쌉니다. 예, 한 개에 170원이에요. 예, 굉장히 비싼 거여가지고, 예, 100개 사는데 지금 벌써 이래요. 네. 그래도 좀 꽤 나가고요. 100개만 일단 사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MP는 이제 80%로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524예요. 524에서 소울 쓰면 P50을 소모하고 정력에서 561이 됩니다. 561이 돼서 총 차량이 37이 찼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써볼게요. 이게 랜덤인가 수치가. 마나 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30이 차는데, 자, 522에다가 소울 쓰면, 네, 559, 559를 딱 하면 37이 차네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 두 번 했는데 다 37이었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528에서 소울 쓰면 565, 37. 아, MP 차는 거는 37 고정입니다. 네, 37 고정이고, MP를 50 소모하고 정력옥을 하나 소모해가지고, 정력옥이 하나에 107원이더라고. 100원이 넘어요. 비쌉니다. 그렇게 소모를 해서 MP를 37을 채웁니다. 이렇게 해서 소울 쓰면서 뭐 triple arrow를 써도 되고요. 그리고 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자, 퍼플에서 퍼플에 녹화 기능 있잖아요. 녹화 기능이 있으니까 녹화를 통해서 이 그레이트 힐을 써보는 거. 이게 16초마다 MP가, 저 같은 경우에는 MP가 25가 찹니다. 25가 차기 때문에 16초에 25, 네, 16초에 25가 차기 때문에 16초에 그레이트 힐을 한 번씩 쓰면은, 그럼 무한으로 그레이트 힐 쓰면서 남은 MP는 triple arrow를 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자, 녹화 같은 경우에는 퍼플에서 이 마우스 키 녹화 있죠? 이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시작을 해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녹화를 먼저 할 거니까 다 다른 스킬들은 안 쓰고요. 녹화 키 누르고 그레이트 힐 쓰고 바로 스탑 할 겁니다. 누르고 누르고 스탑. 이러면은 지금 그레이트 힐 쓰는 게 한 번 딱 쓰는 거가 녹화가 됐어요. 저는 MP가 16초에 25가 차기 때문에 이 반복 간격을 16초로 해줄 거예요. 16초에 한 번씩 그냥 그레이트 힐을 써라, 그레이트 힐 써라 해줄 거고, 수동으로 종료할 때까지, 아니면 뭐 시간을 1시간을 세팅해주면 1시간 동안 이 매크로가 돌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름 바꿔주는 거죠. 그힐 매크로, 아니 그힐 녹화. 아니, 매크로가 맞긴 한데 뭔가 어감이 안 좋으니까 그힐 녹화예요. 이게 퍼플에서는 이게 합법이라서, 네, 이렇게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그힐 녹화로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실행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그레이트 힐을 씁니다. 16초마다 한 번씩. 그래서 한번 조금 피가 다는 사냥터를 가볼게요. 피가 달려면 네, 여기 이런 데 가볼게요. 네, 6화 있는 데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 피가 다 달거든요. 그힐 쓰고 남은 MP는 이제 Triple Arrow를 쓸 거예요. 지금 Triple Arrow로 80%까지 MP를 다 쓸 거고요. 네, Great Heal 쓰고 이제 자연 회복되는 MP로는 Triple Arrow를 쓸 거고요. 네, Triple Arrow 쓰죠 방금. 네. 다음에 16초가 지나면 또 Great Heal을 쓸 겁니다. 네, Great Heal 쓰고요. 이때는 좀 물약 먹는 거를 조금 낮춰놓고 하시면은 좀 수월할 거예요. 너무 막 90%로 해놓으면은 그힐 차는 거 피가 꽉 차버리기 때문에 물약 세팅을 한 50%로 잡아주고 피가 달더라도 Great Heal이 찰 수 있게끔 그 여유 공간을 남겨주는 거죠. 이렇게 사냥을 하시면은 네, 이 물약을 많이 소모 안하고 MP로 이제 Great Heal을 쓰면서 좀 사냥 유지력 면에서는 좋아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힐 녹화까지 보여드렸고요. 형님들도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그힐 녹화 꼭 셀프 눌러주시고 하셔야 돼요. 셀프해야 자신한테 씁니다. 그래서 사냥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하딘 오섭 땅요정 네, 육성기 20일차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